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몇천 명 뭐.
왜냐면 저는 그 뭐지, 불로유 나왔을 때 있잖아요.
네. 네.
저는 바로 암보험 보자. 저는 교보생명 거 들어갔었거든요.
암보험?
네. 그러니까 종합으로 해놓은 거 있잖아요, 보험을.
예, 예.
근데 그게 그때 들어간 보험 중에서 그 보험 회사 중에서 두 번째로 좋은 거였어요. 한 달에 나가는 돈이 많았겠지요.
어우, 나는 보험 잘 안 들어요.
네, 그래가지고 그를 갖다가 불로유가 나왔을 때, 오?
네.
나 이제 보험 안 들어가. 불로유가 만병을 치유해 주는 거잖아요. 그때부터 바로 보험 해지.
아, 근데 뼈 부러지고 이런 건 붙여야죠. 저는 그래서 골절 관련 보험만 들어놨는데. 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이게 내장기가 뭐 이런 거는 불로유로 다 되잖아요.
네.
뭐 피부병 이런 것도.
네.
근데 뼈가 부러진 거는
그러니까 이빨이나 네, 이빨이나 이제, 네.
수술을 해야 되는 거니까. 치아보험. 네, 저 그 두 가지 들어놨어요. 치아보험은 빨리 들어놔야 돼요, 미리. 그래야지 들어놓고 뭐 1년 뒤에부터 효력이 생기니까.
그렇죠. 네. 근데 뭐 어차피 우리는 조금 있다가 뭐 우리 세상 오면 뭐 돈이 뭐 대수겠어요. 그때는 우리 돈에서 다 탈출하는데.
하긴 근데 보험 들어놓은 걸로 할인 받으나 그냥 돈을 적금을 들어놨다 그걸로 치료비 내나 비슷한 것 같기도 해요, 사실.
네. 그러니까요. 네.
네.
저는 솔직히 조금 왜 드는가도 그러니까 왜냐면 치아는 6개월 안에만 한번 가서 진단을 받으면 돼요. 충치 생기면 바로 제거해버리면 되니까. 그러니까 이가 그렇게 쉽게 썩는 게 아니잖아요. 치과만 꾸준히 가져도 충분히 예방이 되는 걸 갖다가. 그래서
아, 참 내가 봐도 희한하게 생겼다.
아, 근데 얼마 전에 그 기사 봤거든요.
네? 네, 뭐라고요?
그